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익숙한 얼굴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잠시 후에 지금 이제 밴드가 세팅 중인데 세팅 한 일, 이 분 후에 완성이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광화문에 대한 추억은 정말 많이 있으실 텐데 직장인으로서 출퇴근하던 분들의 추억도 있죠. 직장인으로 여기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있습니까? 아, 저기 있어요. 예, 이쪽에 직장인분들 너무나 많죠. 예, 그리고 나는 이곳에 예전에 연인과 함께 왔었다 하는 분들 있습니까? 아, 연인과 함께. 아, 지금은요? 아, 결혼을 하셨다고요? 아, 그분하고? 아, 다, 다, 예, 알겠습니다. 다, <laughs> 그때는 과거라서 아주 옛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하고 나들이로 오신 분들도 참 많은데, 어, 이곳이 정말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섯 살 딸과 오기에 정말 좋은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좀 약간 섭섭한 것은, 어, 구 년 전에 제가 여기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님 앉아 계시지만 서울시 식품안전 홍보대사로 재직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아, 예, 박수 한번, 예, 기억나시나요, 시장님? 기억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에 대한 애정이 누구보다도 정말 높고, 그리고 별관, 시청 별관, 그리고 이쪽 본관도 제 집 드나들듯이 드나들었던 사람으로서 서울시가 이렇게 다시 한번 태어나고 또 광화문 광장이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데 대해서 정말 무한한 애정을 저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밴드가 거의 세팅을 맞춰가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도 살짝 물러갔다가 밴드가 준비가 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마에 땀방울, 마음의 꽃방울, 개구쟁이 시절로 돌아갈 수 있게 만드는 대중음악의 상징 김창완 밴드의 무대입니다.
놀아요. 힘을 뛰며 공을 차며 놀아요. 우리 같이 불러요. 노래 좋은 노래 불러요. 이마에 땀방울, 마음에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장에
우리 같이 놀아요. 힘을 뛰며 공을 차며 놀아요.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좋은 노래 불러요. 이마에 땀방울, 마음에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장에.
얼마나 많은 꽃들이 피어 있는지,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가 들리는지, 내게로 다가오는 널 보고 있으면 저 멀리 걸어가는 널 바라만 봐도 두두두두다다두다다 심장 소리 두두두다다두다다 두두두두 떨리네. 아무도 모를 거야 내가 말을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거야 내가 떨고 있는 걸. 하지만 말할 거야 날아가는 새한테, 하지만 말할 거야 웃고 있는 꽃에게. 두두두두다다두다다 심장 소리 두두두다다두다다 두두두두 떨리네. 두두두다다두다다 심장 소리 두두두두다다두다다 두두두두 떨리네. 얼마나 많은 꽃들이 피어 있는지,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가 들리는지, 내게로 다가오는 널 보고 있으면 저 멀리 걸어가는 널 바라만 봐도.
네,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저는 오늘 여기 광화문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좀 헤맸습니다. <laughs> 길이 바뀌어서 실은 그 제가 저 옆에 계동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그래갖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기서 다녔으니까 어, 광화문의 역사를 오십 년이 넘도록 지켜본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아, 갈라져 있던 길이 합쳐져 있고 광장은 더 넓어졌습니다. 새로운 광화문 시대를 기대를 합니다. 자, 너의 의미, 너의 의미 불러드리겠습니다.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강의 역에 꽃은 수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곱게 구름 위에 선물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간이역에 웃음웃음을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감사합니다.
자, 예, 광화문 광장의 지난 날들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연이 이어질 텐데 그 전에 여러분 안내를 좀 드릴 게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 좀 지나고 있는데 잠시 후 열 시부터 이곳의 교통통제가 해제될 예정입니다. 우리 여기, 어, 이제 그러면 이제 차들이 다닐 수 있겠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열 시가 넘으면 이제 교통통제가 해제되니까 안전을 위해서 인도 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따 또 안내를 드릴게요. 여러분, 예, 제 말씀 잘 들리죠? 네, 안전이 첫째도 중요하고 둘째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열 시부터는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지는 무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의 전통 국악을 가장 현대적인 음악으로 재해석해서 전 세계적인 환호를 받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여러분, 일일 일범 신드롬의 주인공 이날치의 무대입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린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그의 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 양귀 찢어지고 새낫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치며 종짝 벌리고 어리랑 하는 소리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동 꺼진한 듯 차례 정신없이 목은 움츠리고 가만히 엎젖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년 깊은 골로 한짐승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도깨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새낫 같은 발을 통으로 엉덩 바람에 제껴 잔디뿌리 왕모래 치고 종짝 벌리고 잘 앞에서 우뚝 서 하는 소리 단추머리 뒤덮어 장수머리 난 광장 몰래 무새고
범 내려온다. 내려온다. 성령 깊은 골로 한짐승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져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발이 넘고 전동 같은 앞다리며 동해 같은 뒷다리 새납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며 엄동설한 새벽으로 차르르 덮치고 주홍 쫙 벌리고 잘 붙어서 잉잉잉 하는 소리 산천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 저가 숫자길래 무릎을 뭉치고 가만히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이 깊은 골로 한짐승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이 머리를 흔들며 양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새나 같은 발을 도구로 엉뚱 백백경우 잔디뿌리 왕모래 치고 주먹 벌리고 잘 앞에가 우뚝 서 웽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툭 터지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훔치고 가만히 엎졌을제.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이 머리를 흔들며 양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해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새나 같은 발을 도구로 엉덩 서라백백경은 잔디뿌리 왕모래 치고 주먹 벌리고 잘 앞에가 우뚝 서 앵앵 하는 소리 산천이 뒤덮고 땅이 툭 터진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훔치고 가만히 엎졌을제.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이 머리를 흔들며 양이 척 찢어져 몸은 얼숭덜숭 꼬리 잔뜩 한 발이 넘고 전동 같은 앞다리며 도개 같은 뒷다리 산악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며 엉덩 설아 백색병으로 훔치고 주먹 벌리고 자락에 우뚝 옹행행행하는 소리 산천이는 없고 땅이 꺼진한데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훔치고 아니야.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누이 머리를 흔들며 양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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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항상 앞발리는 모친 조선공대를 못 잊어요. 군신유의 장안 충성 수정 사식을 못 잊어요. 주주 젊은 아내 전행지사를 못 잊어요. 항상 앞발리는 모친 조선공대를 못 잊어요.
규주 젊은 아내 설행시사를 못 잊어요. 여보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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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산단 말이 웬 말이요.
별주 부인 말을 듣고 썩을 내려 나오더니 보기가 등등하고 살기가 중찬 눈살이 꼿꼿 아장아장 아장 나오더니만 여보나리 여보나리
세상 산단 말이 웬 말이요. 위수화광 깊은 물에 양주 서로 마주 떠서 맞춘 그 보던 일을 이제는 다 버리고 만리 청산 가신다니. 여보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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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산단 말이 웬 말이요.
일찍 가면 언제 별주부 말을 듣고 아니 내가 가기는 가도 못 잊고 가는 게 있네 그리요.
산단 말이 단 말이 웬 말이요.
무엇을 그다지 못 잊어요.
단 말이 단 말이 웬 말이요.
당상 밝은 모친 추석 공대를 못 잊어요.
단 말이 단 말이 웬 말이요.
군신유의 장한 충성 조전 사직을 못 잊어요. 규중의 젊은 아내 철의 의사를 못 잊어요.
단 말이 단 말이 웬 말이요.
말으로 말으로요.
어, 다른 것이 아니라 저 건너 변산 칠번 남생이라는 놈이 나오 비슷하게 생겼는데 집에 없으면 내 집을 종종 찾아다니는 것이 의미란 말이여. 그러나 그놈은 어두운 밤중이라도 노랑내가 신이 나고 내 몸에서는 무슨 내가 나니 자네는 꼭 냄새로 분간하소. 항상 학발 늙은 모친 조석 공대를 못 잊어요. 군신유의 장안 충성 추정 사직을 못 잊어요. 규주 젊은 아내 설행시사를 못 잊어요. 항상 학발 늙은 모친 조석 공대를 못 잊어요. 규주 젊은 아내 설행시사를 못 잊어요.
못 잊어요. 군신유의 장한 충성 조전 사직을 못 잊어요. 규주 젊은 아내 설행시사를 못 잊어요.
못 잊어요.
여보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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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말이 웬 말이요.
그요 젊은 아내 철백진이 살을 못 잊어요.
네, 자, 이날치의 무대 잘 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글로벌한 이날치의 무대, 예, 매력적이었습니다. 자, 아, 여러분, 예, 지금 잠시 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곧 열 시가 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잠시 후 교통 통제가 되니까 저희, 어, 통제되는 곳은 그 통제 지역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열 시까지만 통제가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차도에서 지금 이제 공연을 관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요. 안전을 위해서 바로 인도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경찰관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주고 계시니까요. 안내에 따라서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